놓치지 말고 꼭 해야 할, 모르면 손해보는 중요한 설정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가 컴퓨터를 바꿨는데요. 네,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설레는 상자 세 개가 와 있습니다. 근데 요즘 그놈의 비트코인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금값이어서 못 산다고 하던데 어떻게 샀느냐? 협찬 받았습니다. GIGABYTE 사랑합니다. 지금부터 컴퓨터 언박싱하고 설치할 텐데요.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죠. 제가 그럼 오버워치를 새로 깔아야 되는데 오버워치를 깔고 나서 오디오, 그래픽, 조작법 등등등 어떻게 세팅을 해야지 효율적으로 세팅할 수 있고 좋은 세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이 방호부스에 컴퓨터를 놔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컴퓨터와 장비들을 싹 다 치워놔야겠죠. 오설록트는 왜 있어? 깨끗해졌죠. 오케이, 이제 컴퓨터를 갖고 와 보겠습니다. 어우, 더워. 오, 이뻐. 컴퓨터 안에 거울이 있어. 우여곡절 끝에 컴퓨터 설치했습니다. 완전 새 모니터 GIGABYTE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GIGABYTE 모니터입니다. 왜 조명은 굳이 두 개씩이나 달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뭐야, 안에 왜 이렇게 이뻐.
하하, 박수.
네, 이렇게 컴퓨터를 켰습니다. 지금부터 사양 소개 드리고 제 컴퓨터의 사양을 소개하고서 오버워치 게임 외에서의 설정과 내에서의 설정으로 나눠서 오버워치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체크해보고 넘어가야 할 설정, 또 이미 오버워치를 즐기고 있는 분들도 한 번쯤은 점검해보고 가면 좋을 설정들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그래픽카드 GIGABYTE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입니다. 오버워치 하는데 차고 넘치는 그래픽카드죠. 램은 삼십이 기가, 그 다음 씨피유 인텔코어 i9 십일 세대 일일구공공 케이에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좋은 씨피유를 쓰려면은 중요한 거, GIGABYTE Z 오구공 AORUS ELITE. 제트 오구공을 써야지 십일 세대 씨피유 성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부터 세팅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볼 텐데, 원래 세팅이라는 것이 사양마다 그리고 또 취향마다 다 다른데 저는 어디까지나 프레임을 최대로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기준으로 해서 세팅을 한다는 점 참고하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설정 하나하나의 기능과 역할보다도 그런 건 다 모르겠고 설정만 알려줘 하실 분들을 위한 최적화 영상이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버워치 외에서의 설정부터 해볼 텐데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쓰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부분인데 엔비디아 드라이버 다운로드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본인 그래픽카드에 맞는 엔비디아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놀랍게도 오버워치 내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설정에 들어가시면 왼쪽 상단에 본인의 그래픽카드 명이 써있습니다. 그럼 다시 바탕화면으로 돌아와서 우클릭을 누른 후 엔비디아 제어판을 클릭합니다. 아참, 추가로 전원 및 절전에 들어가서 위에 보이는 추가 전원 설정에 가신 다음에 해당 고성능 부분을 체크해 주신 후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설정 변경을 누른 후 하드디스크 다음 시간 이후에 하드디스크 끄기를 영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그래픽 설정에 가셔서 찾아보기를 누른 후 C드라이브 Program Files 오버워치를 들어가신 후 오버워치 런처를 해주시면은 오버워치 런처 고성능이 뜨죠. 이러면은 조금 더 최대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시 엔비디아 제어판으로 와줍니다. 첫 번째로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해서 고급 쓰리디 이미지 설정을 사용합니다. 체크해주시면 좋고요. 다음 쓰리디 설정 관리로 갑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설정을 들어가신 후 오버워치 클릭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딴 건 다 제껴두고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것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 재생 빈도, 사용 가능한 최고값, 해주시면 되고요. 삼중 버퍼링 끄기, 수직 동기 끄기, thread 최적화는 자동만 선택 안 하시면 됩니다. 끄기나 켜기, shader cache 씨피유를 인텔을 쓰신다 키시고 암드를 쓰신다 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nti-aliasing 끄기, 저지연 모드 울트라, 전원관리 모드 최고 성능 선호, 텍스처 필터링 품질은 고성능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제일 중요한 부분, 디스플레이 해상도 변경인데요. 에프피에스 게임 오버워치를 처음 시작하고서 모니터를 새로 구매하신 분들, 백사십사 헤르츠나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를 새로 구입하신 분들, 혹은 피씨방 유저이신데 에프피에스 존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좋은 모니터를 갖고서 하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백사십사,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를 사놓고도 그걸 쓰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설정해야 되냐면 유에이치디, 에이치디, 에스디 천팔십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임에도 불구하고 백이십 헤르츠까지밖에 없죠. 그리고 기본 육십으로 되어 계셨을 거고요. 여기서 아래로 쭉 내려서 피씨 천구백이십, 천팔십, 이백사십 헤르츠로 바꾸셔야 됩니다. 혹은 백사십사 헤르츠 최고 높은 숫자로 바꾸시면 돼요. 의외로 놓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엔비디아 컬러 설정 사용을 누르신 후 출력 동적 범위는 전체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엔비디아 제어판 설정은 오버워치 유튜버 모쪼달님, 뭐 아이치님 등등 많은 유튜버분들의 설정을 보고서 종합적으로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버워치에 들어가서 인게임 설정을 하나하나 안내해드릴 텐데요. 오버워치에 접속하셨으면은 다시 바탕화면으로 가줍니다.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눌러서 이 배틀넷을 꼭 종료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설정에서 간혹가다 테두리 없는 창모드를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프레임 손실 엄청납니다. 전체 화면으로 꼭 해주시고요. 해상도 일반적으로 천구백이십, 천팔십을 쓰시고 중요한 거 그 뒤에 숫자거든요. 헤르츠를 나타내는 겁니다. 저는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니까 이백사십을 써야 될 거고 여러분들의 모니터에서 최고 높은 숫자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시야 범위 백삼, 뭐 최대로 높여서 나쁠 거 없고요. 수직 동기와 삼중 버퍼링, 버퍼링 단축 전부 다 비활성화. 성능 수치 표시 활성화를 해놓으면은 왼쪽 상단에 이렇게 본인의 프레임이 떠요. 여기서 프레임률 표시를 활성화했을 때요. 그 다음 엔비디아 리플렉스 활성화 플러스 부스트를 해주는데요. 단 이 엔비디아 리플렉스 기능은 그래픽카드 구백 번대 이상 구땡땡, 십땡땡, 이십땡땡, 삼십땡땡만 활용 가능한 기능이고요. 저처럼 사양을 넉넉하게 맞췄다 하시는 분들은 활성화 플러스 부스트를 써주시면 되는데 어, 내 왼쪽 위에 프레임을 보니까 막 숫자가 요동친다 그러면은 그냥 활성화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스템 시간 표시, 오른쪽 위에 지금 몇 시인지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근데 저는 끌게요. 백화점에 시계가 없는 거랑 비슷한 느낌. 초당 프레임 제한 사용자 지정으로 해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으로 그래픽 품질인데 피씨방에서 하시는 분들은 처음 오버워치를 켰을 때 최상으로 되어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해당 그래픽 품질을 낮음으로 해주면 좋습니다. 렌더링 스케일은 백, 내가 사양이 조금 딸린다 싶으면 칠십오를 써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낮음 비활성화 쫙 해놓으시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그래픽 설정을 했을 때 얼마나 프레임이 잘 나오는지 게임 한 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디오, 조작법, 게임 플레이, 소셜에서 놓치지 말고 꼭 해야 할, 모르면 손해보는 중요한 설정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도 바꾸고 모니터도 바꾸고 컴퓨터도 바꿨을 때 프레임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게임 중에 이백사십 프레임 방어 되는 것 같은데요? 녹화 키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녹화 끄면 무조건 이백사십 프레임 방어 되겠다. 제가 원래 모니터가 백사십사였는데 이백사십 쓰니까 확실히 부드러워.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 제품은요, 해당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GIGABYTE AORUS 에프아이 이오에프 에스에스아이피에스 게이밍 이백사십 피씨디렉트. 해당 모니터의 장점은 엔비디아 G싱크도 지원하고요. 무엇보다 모니터의 패널이라고 하죠. 티엔 패널과 아이피에스 패널. 티엔 패널의 장점은 반응 속도가 빠르다. 아이피에스의 장점은 시야각이 넓고 색감이 좋다인데 해당 제품은 뭐죠? 에스에스아이피에스 슈퍼스피드 아이피에스여서 티엔 패널보다 반응 속도가 느린 아이피에스 패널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입니다. 나이스! 최악의 상황이라고 가정하고 테두리 없는 창 모드에 그래픽 품질도 최상으로 되어 있어. 배틀넷도 이렇게 켜져 있어. 이 상태로 게임을 하면은 프레임이 얼마나 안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또 리알토야? 아참, 그리고 그래픽 품질을 낮음으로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프레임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윤곽선이 더 뚜렷이 보여서 적 분별이 더 쉬워져요. 야, 프레임 차이 진짜 미쳤죠? 역시 컴퓨터는 뭐다?
기가바이트 와.
그 다음 오디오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체크해야 될 거 딱 하나, 헤드셋용 돌비 애트모스 모드인데요. 내가 뭐 헤드셋에 대한 지식이 풍부한 편이 아니다 하면은 입체감을 느끼기 위한 헤드셋용 돌비 애트모스 모드 활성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감도겠죠? 본인 마우스 없이 피씨방에서 다양한 마우스를 손에 짚는 분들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용하는 마우스의 디피아이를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에다가 마우스 바닥에 있는 마우스 제품명과 플러스 디피아이라고 검색하면은 보통 디피아이가 나오거든요. 팔백 디피아이로 설정해 놓으면은 나쁠 거 없다. 그래서 보통 감도를 이 오버워치 내에서의 인게임 감도 곱하기 디피아이에서 저 같은 경우는 사 점 칠 곱하기 팔백 디피아이 해가지고 삼천칠백육십의 감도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나에게 몇의 감도가 맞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사이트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피에스에이 Method 라는 사이트인데요. 유튜브에 피에스에이 Method라고 검색하면 해당 사이트를 이용한 본인의 감도 찾는 법이 나와 있으니 한번 삼십 분 정도 투자해서 찾아보시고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준선은 저 같은 경우는 기본에 네, 색상은 초록색으로 사용하는데 초록색이 눈 피로도가 덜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영웅 아군 생명력 막대 표시를 항상으로 해놓으면 좋아요. 보통 기본으로 되어 있으실 텐데 기본으로 되어 있으면 팀원들의 피 상황이 상황에 따라 안 보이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항상으로 해놓으면 좋다는 점. 상호작용 키 G로 보통 많이들 설정하시죠. 근접 공격이 대부분 V로 설정되어 계실 텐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취향이지만 F로 바꿔서 사용하는 유저들이 되게 많습니다. 또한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른쪽 상단에서 각 영웅별 세팅이 있는데요. 몇몇의 영웅들은 디테일한 설정을 만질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영웅별 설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루시우, 뒤로 벽타기 허용, 취향이지만 활성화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메르시, 해당 설정 역시 취향인데 하나하나 활성화 비활성화 해보면서 직접 체감해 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활비비, 활성화 비활성화 비활성화를 쓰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스킬마다 감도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해당 감도가 낮춰질수록 조금 더 정확하게 조준을 해야지 해당 영웅에게 스킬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스킬별 감도를 설정해야 되는 영웅들이 브리기테의 수리팩 감도, 솜브라의 해킹 감도, 아나의 나노 강화제 감도 등등등이 있는데요. 아나 같은 경우는 중감도 꼭 설정해야 되겠죠. 아나와 위도우메이커와 다르게 애쉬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배율이어서 다르게 중감도를 설정하셔야 됩니다. 또한 에코에서 해당 길게 눌러 비행을 활성화한 다음에 시프트를 누르자마자 떼면은 자동으로 슈퍼점프가 쉽게 된다는 점 꿀팁이고요. 그 다음으로 게임 플레이, 초정밀 마우스 입력 활성화를 활성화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 어, 일반 대화창에서요 슬래시 하면은 다양한 명령어를 쓸 수 있는데 리스트 검색하시면 이 일반 채널에 있는 유저들이 뜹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유용하게 쓰는 거, 슬래시 로그아웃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클라이언트가 종료되고 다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틀넷에서도 할 수 있는 소소한 꿀팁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친구 메모 설정을 하시고 최봄님 이렇게 메모 설정을 해놓으면 이 유저가 닉네임을 바꿔도 누군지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해당 설정에 들어가시면 게임 설정이 있는데요. 텍스트 언어, 음성 언어 바꾸는 거 이곳에서 하는 거고요. 무엇보다 친구 및 대화에서 누군가의 배틀 태그를 알고 싶으시면 해당 버튼 차단을 누르면은 해당 차단 목록 보기에 배틀 태그가 뜹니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GIGABYTE 인텔과 함께하는 오버워치 설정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어디까지나 설정은 취향이고 제가 알려드리면서도 혹시 틀릴 부분들이 있습니다. 댓글로 많은 훈수와 지적 환영하고요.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